대략적인 입학 시기라든지 원서 시기라든지 어떤 학생을 뽑는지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강론으로 들어가서 입학 시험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좀 거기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음, 네, 네.
예.
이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팔월 입학 그 모집에서는 좀 시험 유형이 바뀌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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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형이 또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예, 예.
예, 예. 음.
그, 그 바뀐 부분이, 어, 예전에는 시험을 보게 되면 그날 다 시험을 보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온라인 영어 테스트를 하고 인터뷰를 보고 뭐 사정에 따라서는 인터뷰가 다른 날로 잡힐 때도 있지만 대부분 한 날에 다 끝났어요.
예. 예. 예, 예. 네네.
그런데 지금은 스테이지 쓰리 스테이지로 나눠서 네, 온라인 시험, 영어 시험에 우선적으로 그 기준에 통과를 해야만 해요.
와, 세 번 보는 거네요? 음. 예. 예. 아, 그럼 스테이지 원을 통과해야, 예, 예, 넘어가고, 아, 해야,
통과를 통과해야 두 번째 스테이지인 writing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예, 작문 시험을 또 통과를 해야 마지막 인터뷰를 볼 수 있게 그렇게 나누어졌어요.
야, 뭐 이 오디션 프로그램도 아니고 이걸, 예, 스테이지 원서부터 아이들을, 예.
그러니까요. 조금, 네, 조금 더 어, 에너지 소모가 좀 되는 상황이긴 해요.
아, 학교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영어 기준에 대해서 돼 있는 아이들을 뽑겠다는 의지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럼 스테이지별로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이 스테이지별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 온라인 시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온라인 시험은 TREC 테스트라는 영어 인증 시험을 활용하고 있어요.
네네. 네. 아, 예, 예.
이 TREC 테스트는 그 저 개인이 그 신청을 해서 시험을 미리 봐볼 수도 있어요.
예. 예.
우리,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의 영어 수준인지 체크 가능하시고요.
아, 예, 예. 예, 예. 네.
그 이 TREC 테스트를 그 학교에서 원하는 그 수준으로 통과를 한다면 그 다음이 이제 어, writing이죠.
예. 예. 그럼 TREC 테스트를 어, 미리 봐서 시험 성적을 제출하나요?
네. 제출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
그렇지는 않고 학교에서 이제 어, 지원을 하고 나면 학교에서 연락이 오고 그리고 이메일에 링크가 있어요.
네. 예. 예. 아, 그 학생이 들어간 링크가 딱 찍힌다라는 거죠.
네, 이 학생이 들어가서 어, 시험을 봐야 되는데 어, 그 시험을 보는 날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예. 네.
그 이메일을 받고 일주일 안에 들어가서 시험을 보면 돼요.
네. 아, 일주일 안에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결과는 바로 나오나요?
네, 결과는 음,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예, 바로 알려주세요.
네. 그럼 스테이지 원에 통과를 했다 치시면 이제 writing test로 바뀌면 한 기간은 얼마 정도?
네, 그렇죠. 작문으로 넘어가죠. 이것도 참 학생들마다 학교 사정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예. 아, 학교 사정에 따라 다르다.
네, 한 일, 이 주 안에는 시험을 보게끔 그렇게 어레인지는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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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진짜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오는 경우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좀 그 학년 사정에 따라서 좀 그 기간에는 많이 바쁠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쵸.
선생님들이 어, 일정을 좀 조율을 하는데 조금 다르게 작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좀 하나 궁금한 게 스테이지 투에서 kinder나 초등학교 일 학년, 일, 이 학년 아이들도 이걸 보나요?
네. 그래서 일 학년은 written test가 있는 건 아니고 선, 어, 학교에 와서 부모님 면접을 보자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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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갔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율이 필요한데 되도록이면 와서 보기를 학생이랑 같이 오기를 예, 그렇게 종용을 하시죠.
아, 예. 아, 음, 이제 뭐 코로나 거의 종료가 됐기, 종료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와서 아이랑 부모랑 와서 자유롭게 좀 인터뷰 형식으로 그런 걸 평가하겠다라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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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일 학년 입학은 혹시 아이가 쓸 수 있다면 한번 써보라고도 해요.
네.
그 앞에서 글을.
아, 그 앞에서요?
예, 예. 그러니까 부모님이 꼭 참석하셔서 같이 인터뷰를 하면서 어, 학생한, 학생한테 그렇다고 해서 전혀 질문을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 네. 음, 네네.
어, 질문하면서 뭐 쓸 수 있으면 한번 써보라고도 하고, 예.
음, 야, 알겠습니다.
좀 자유롭게 테스트가 진행돼요.
자, 이제 스테이지 원, 이제 스테이지 투 넘어 스테이지 쓰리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스테이지 쓰리는 이제 인터뷰죠.
예. 인터뷰요. 인터뷰 형식이 이제 다중 인터뷰도 있고 뭐 개별 인터뷰도 있는데 그러면 그 선생님이 한 분 들어오시네, 두 분 들어오시네. 예.
선생님은 한 분이신데 학생들이 여러 명이서 같이 인터뷰를 보기도 했어요.
네, 선생님 한 분이시고. 아, 다중 인터뷰도 있고 개별 인터뷰도 있는 거네요.
네. 예, 아, writing에서 그렇게 선생님이 한 분이시고 여러 학생이 같이 봤거든요.
네. 예. 네네.
그러니까 인터뷰는 어, 어떤 특정 학년에 대해서는 뭐 일 대일로 진행을 하지만, 예, 고학년 이제 십 학년부터는 이사님이 말씀하셨던 그 immersion day라고 해서 그 그룹으로 인터뷰를 진행을 해요.
아, 예, 예. 학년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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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대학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네, 거의 비슷해요.
대학도 이제 그룹 인터뷰를 들어가게 되면 뭐 홍콩대 같은 경우는 기사를 주어지고 이십 분간 읽고 그걸 토론을 시키는 방식이에요.
네. 네. 네, 어, 거의 비슷해요.
그런 방식이에요.
예, 네, 네.
아, 결국엔 영국 쪽 시스템 다 가져온 거네.
그렇죠.
영국 학교다 보니까.
네, 네.
궁금하시죠? 준비 어떻게 하시는지 연락 주세요. 다 우리 은경 실장님이요. 과외 선생님들 다 준비해 놨고요. 어쨌든 잘 안내해 주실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 투, 스테이지 쓰리까지 해서 어쨌든 지금 정도에서 이 입학 프로세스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거 아시나요? 저희 시청자분들이 다 잊어버리세요.
그러면은 뭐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그 저희랑 등록을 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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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을 하면 그 원서 작성을 하게 되겠죠.
예. 예, 유학원 등록하고, 예. 예.
그리고 네.
그 원서 작성에서 포함되는 게 아까 말한 그 각종 질문들 저희가 다 제공해드리고, 그럼, 음,
어, 그렇죠. 네. 저희가 우선은 학생 수속 신청서라고 해서 그러니까 유더블유씨를 지원하는 학생들한테 어, 드리는 신청서가 따로 있어요.
예. 예. 음, 예.
거기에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그 질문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원서를 작성하게 되거든요.
예. 네. 그걸 제출을 하고, 혹시 요때 이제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영어 과외라든지 이 줌 통해서 약간 좀 영어 학습적인 걸 좀 도움을 주시는 부분이 생기겠네, 이때쯤이면.
네, 꼼꼼히 잘 적어주셔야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영어 시험을 보고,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영어 시험 보기 전에 어쨌든 제가 잠깐 어, 저희가 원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안내 드릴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리는데요.
네네. 예. 예. 네네.
그 student statement 같은 거는 어, 양식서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저희가 드리고 그 양식서에 따라서 학생이 어, 그 자기소개서 어, 형식으로 예, 작성을 해주면 초안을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첨삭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첨삭 교정본을 학생한테 주면 학생이 그 자필로 써서 저희한테 다시 줘야 돼요.
예, 예. 음. 네, 작성을 하셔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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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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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어, 완성본을 제출하게 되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준비 서류에 보면 뭐 상장 및 활동 증명서 이런 것들은 예.
네, 그런 것도. 예. 이 학, 이 학생이 다른 학생이랑 좀 차별화되는 부분을 보여줘야 돼요.
어떻게 준비를 해 주시나요? 예. 네.
영어 시험을 통과하면 그 뒤부터는 이제 이 어떤 학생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고려점이 있잖아요.
네. 네.
거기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학생을 선별을 하는데 학교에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많으면 좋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나는 이런 이런 활동을 했어라고 말만 하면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 예. 네. 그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활동을 했었던 뭐 인증서라던가 뭐 상장이라던가 이런 게 같이 첨부되면 가장 좋죠.
어, 예. 네. 네.
예.
아, 그런 거를 저희가 좀 기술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이런 상장도 내도 될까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상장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 상장은 좀 빼고 좀 추려서 제출을 합니다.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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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쯤에 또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 student statement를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되나요?
네. 네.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음,
상장이 어차피 있는 거 뭐 줘서 뭐 한다고 하지만 이 statement 어떻게 적으라는 거야?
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뭐, 한 번씩은 부모님들이 저희가 적어 주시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문의를 주시기도 하는데 그 부분은 학교에 어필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쵸.
제 생각에는 이 학생이 갖고 있는 걸 가장 잘 아는 부분이 부모님하고 학생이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그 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student statement를 봐왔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 학생이 솔직하게 적었는지 그들도 읽어보면 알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학생이 적기를 제가 제안을 드리는데 조금 힘든 부분은 너무 어리다거나 뭐 한 삼, 사 학년의 학생들은 어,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삼, 사 학년 학생들은 안 쓰네요.
예. 안 쓰고요. 아, 예, 예.
예, 네, 육 학년부터 씁니다.
육 학년 이상서부터.
예, 예, 육 학년 이상이라고 해도 좀 부모님이 옆에서 좀 도와주시는 부분도 있는데 도와주셔도 돼요.
예. 예. 음, 네.
저희가 어, 교정을 진행을 하니까 학생이 어떤 그 흥미 있는 점이 있는지, 네, 관심, 그리고 내가 지금 그 관심이랑 연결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학교에서 봤을 때 어, 이 학생이 이런 것도 하네 하고 관심을 보일 수 있는 점이 있으면 가장 좋아요.
네. 음, 관심. 예. 음. 아, 예. 저, 야. 대학이에요. 대학에 딱 이렇거든요.
대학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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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 학년 아이들서부터 이렇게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쵸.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궁금해지게끔 하는 그, 그런 부분.
야, 예. 아, 그쵸, 그쵸.
예. 여기도 똑같아요.
야.
예.
참 너무하네요, 이 사람들.
<laughs>
내가 이 학비가 얼마 정도 돼요? 여드름이지만.
학비가 첫째 한 사, 한 사만 오천 불.
평균적으로 대략적으로 싱가포르 달러 사만 오천 불이요?
네, 예, 마지막 학년은요. 그래서 사만 불, 평균적으로 사만 불 이상은 예상하셔야 됩니다.
아, 그냥 뭐 그냥 대학이네요. 대학 보낸다 생각하고 그런 과정을 준비를 하셔야 되네요.
<laughs> 네. 네.
자, 그럼 이제 유아 등록을 하고 서류 제출까지 다 했다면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나요?
네. 시험을, 이제 시험을 보는 거죠.
아까 처음에 말한 입학시험 스테이지 일, 이, 삼를 이때 결정을 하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시험을 보게 되고, 그런 다음에 시험에 대한 결과를 받게 되죠.
예. 결과 나오고 만약에 오케이 이제 통과됐습니다. 짝짝짝 하면 바로 입학하나요?
시험을 거치면서 바로 오퍼를 받은 학생들도 있고, 지금 삼월 이제 오퍼가 거의 나오고 있거든요.
예. 네네. 네. 네, 삼월 지금 나오고 있죠?
예, 그러면 이제 팔월에 입학이잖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팔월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만약 부모님이랑 같이 가시면은 뭐 집도 어떤 집에, 어떤 지역에 예, 집을 하실 건지 예, 예, 고려를 해보시고, 저희한테 아주 유능한 에이전트 분이 계시거든요.
팔월. 예. 예. 네. 음, 구해야 될지. 어, 네. 예.
그래서 뭐 그분이 부모님이 원하시는 그런 버짓이라던가 그런 방의 개수 이런 걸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어, viewing list도 보내드릴 거예요.
음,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보면 지금 오퍼를 받는다고 했는데 삼월부터 어떤 학생은 또 풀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바로 오퍼를 받지 못하고 이런 경우는 입학시험은 합격은 했지만 기다려라 이런 개념인가요?
네. 기다리, 네. 네. 그렇죠. 이제 팔월에 어, 입학하는 학생을 삼월에 다 이제 자리 오퍼를 주는데, 어, 좀 한 자리에 몇 명의 학생들을 더 뽑아서 어, 그 뒤에 발생하는 vacancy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학생들을 확보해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 음, 네네. 아, 아, 대학이랑 똑같네요.
예, 그래서 그 vacancy가 없지는 않거든요.
예.
꼭 몇 명씩 나와요.
네네.
예, 그 자리에 그래서 뭐 오월이나 유월 사이에 또 늦은 오퍼를 받고 입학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쵸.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다시 정리하면 등록, 원서 제출, 합격, 합격, 오퍼까지 다 받았다 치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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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고고싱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집이라던가 그 비자.
음, 예. 그죠. 비자 말씀에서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비자, 이제 학생 비자가 있고, 뭐 이제 일하시는 분은 이피를 받고 가시면 이피에 dependent 박사가 나올 거고, 그럼 거기 이제 학생 비자, 동반 비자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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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pendent pass. 예. 아, 네, 그럴까요?
예.
어, 학생 비자는 학교에서 SOLA number라는 그 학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번호를 주셔야만 저희가 신청이 가능해요.
예. 예. 그죠. 예. 예, 예, 그죠.
그런데 유더블유씨는 그렇게 일찍 주진 않아요. 유월은 돼야 나와요.
아, 유월에, 예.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러니까 유월까지 기다리는데 간혹 부모님들이 왜 아직도 학생 비자를 어, 예, 진행을 하게끔 안 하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유더블유씨가 그래요.
예. 음, 진행하고 싶다, 나는. 예. 예.
예, 걱정하지 마시고 한 유월 초쯤에 나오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제가 그 번호를 받아서 학생 비자를 신청을 하게 되고요.
음, 예. 네.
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십이 세 미만 학생들은 이 학생 비자를 신청하기 전에 꼭 준비해야 되는 다른 또 인증서가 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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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쵸.
예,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게 있어요.
예, 예.
그 싱가포르 보건국에 예방접종 등록을 하고 그 승인을 받아야만 그 또 번호가 나오거든요.
네. 음, 그쵸. 예.
그 번호가 있어야만 학생 비자 신청이 가능해요.
그러면 이 예방접종 승인서는 어, 솔라 넘버가 나온 이후에 저에게 신청, 그럼 그, 예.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너무 늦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미리 준비를 해서 SOLA number, number를 받기 전에 미리 다 준비를 해놓고 레디하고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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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구나.
예, 그런 다음 SOLA number를 받으면 바로 입학 신, 아, 학생 비자 신청을 하죠.
예. 그럼 요소 하나 궁금한 게, 만 십이 세 미만인 경우잖아요.
네.
그 미만 시점이 어느 정도, 어느 시점이에요?
딱 열두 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내가 뭐 삼월생일 있고 유월생이 있고 내 신청한 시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학생이 난 유월 십오일생인데 유월 십오일 넘으면 십이 세 넘으면 이거 신청 안 해도 되는 거.
그렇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지금 어, 진행했던 학생 중에 그런 학생이 있어요.
네, 예, 예,
오월 며칠이에요. 그러니까 오월 그 십육 일 지나면은 이 학생은 그걸 신청을 안 해도 되거든요.
네, 예, 예,
예, 그 승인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뒤에 해야죠.
예.
예, 그 전에 하면 비용도 발생하고, 예, 일이, 일거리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그죠? 이때쯤이면 이제 혼자지 등록 이제 영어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나 아버님 어머니 혼자 막 다 진행해서 오퍼를 받는 분들이 있는데 꼭 이 시기에 요런 서류적인 그 학생 비자나 이런 거 연락 주신 분들이 좀 있으시죠.
네. 예. 그쵸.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사실 뭐 십이 세 미만 그 뭐 보건국에 어, 등록하고 승인받는 이 과정이 부모님 혼자서 하시기에는 어, 좀 힘든 과정이세요.
음, 음, 네. 음. 그죠. 그래서 저희가 권해드리는 거는 좀 일찍 오세요, 그냥.
예, 예, 네.
그냥 등록하시면 어쨌든 요 이게 뭐 영어를 잘하고 못하는 게 아니라 해봤냐 안 해봤냐 경험 있고 없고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럼요. 이거는 영어를 잘 하시는 분도 어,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이거든.
네. 당황스럽죠.
저희도 처음 받았을 때 이 부분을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겠습니까?
예. 예. 그쵸, 그쵸.
<laughs> 예, 전 제가 의사 선생님 되는 줄 알았습니다.
예. <laughs> 그 백신 맞은 거라든지 예방 다 적고, 야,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어, 백신 이름까지도 넣어야 되고, 뭐, 믿고 맡기시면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뭐 비자 받는 것도 됐고, 아까 방과하는 것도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현재 시점에서 코로나 검사라든지 입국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예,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네. 좀 되고, 네. 네, 입국 절차도 지금 굉장히 간소화됐어요. 예전에는 어, 입국 신청을 해야 됐는데 아이피에이 letter를 갖고 있으면 입국 신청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예. 네. 예, 예.
근데 뭐 피씨알 검사나 에이알티 검사를 받고 어, 입국, 출국을 하고 입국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예. 네. 네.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간소화가 돼서 어, 또 싱가포르는 아시겠지만 정말 많이 변했거든요.
아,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코로나 상황이, 예.
예, 네, 네. 그거 쫓아가느라고 많은 직원들이 많이 바빴었어요.
음, 그쵸.
예. 그러니까 현재로서도 많이 간소화가 됐어요.
맞- 네. 네.
그래서 뭐 격리도 전혀 없고, 출국 전에 피씨알 검사 한 번 하는 것과 출, 어, 싱가포르 입국해서 어, 이 검사도 예전에는 공항에서 꼭 미리 지불을 하고 검사비를 지불하고 받아야 되는 검사가 있었는데 이것조차도 없어졌어요.
음, 네. 예. 그쵸. 예. 예.
그냥 집 주위에 있는 검사 기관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어, 뭐 언제든 받으면 돼요.
음. 네.
예, 그래서 어, 첫날 아니면 그 다음날 어, 검사를 받고 그걸 이제 통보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자도 받고 집도 구하고 예를 들어 코로나가 끝났다 치자고요.
네. 네, 네. 네.
그럼 유더블유씨를 준비하는 부모님들께 드릴 수 있는 조언이나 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뭐 물론 올해는 마감됐지만 내년 내후년에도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네, 네. 네네, 그렇죠.
예.
어, 유더블유씨 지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영어죠.
예. 영어 준비.
영어 준비. 예.
야, 그쵸.
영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아무리 모든 아, 정말 학교에서 탐낼 만한 조건을 다 갖추고 있어도 입학은 불가능하거든요.
예. 그쵸. 네. 예, 예.
그래서 영어 준비를 잘 해주시고 또 거기에 따르는 어, 그 학생의 그런 교내외 학- 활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부모님들이 지원해 주시고 예.
음. 네. 음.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인증서라든가 뭐 상장 같은 것도 잘 모아두시면 그런 다음에 이제 구월에 구월 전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예.
<laughs> 예.
아, 네. 아이고, 오늘 장시간 좀 너무 팁을 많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그 지네 마음대로 학생을 선발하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근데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우리는 정부에 너희들한테 돈 받는 것도 없고 우리는 우리끼리 펀딩해서 다 운영하니까 우리가 원하는 인재를 뽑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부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저는.
네, 좀 오픈을 안 하는 부분이 이제 부모님들이 궁금해 하시고 진짜 공정하게 뽑는 건지 의문을 가지시기도 하는데 제 느낌은 공정하게 진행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예. 예.
네.
네, 아, 그쵸.
네. 그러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다 오픈할 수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쵸, 그쵸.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그 유더블유씨 좀 알아봤는데, 이제 이런 시간은 이제 싱가포르 국제학교나 해주실 거죠?
다른 학교, 네, 다른 학교, 다른 국제학교에 대해서도 예, 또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 생각에는 신생님 공립학교 우리가 한번 또 한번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왜냐면 에이스 시험이 사실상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들이 못 들어간 시험을 못 보았는데, 저 생각에 이제 코로나 끝나면 또 에이스 시험에 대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예, 공립학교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도 좋은 정보 한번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네. 네. 그렇죠. 또 오픈이 되겠죠? 예. 네. 네, 준비하겠습니다.
자, 어머니 아버님, 잘 보셨죠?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부모님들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만, 그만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